자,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 드디어 보쿠노 한 2 정도 된 것 같은데, 자, 보쿠노의 세계를 약간은 조금 이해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뭐를 <laughs> 이해했냐면은, 외국인들이 굉장히 친절해. 뭐 거의 부가부가급이에요, 여러분들. 부가부가에서도 비슷한데, 굉장히 친절하게 다가와서 굉장히 무섭게 사람을 죽여요. <laughs> 우와, 진짜 공포야. <laughs> 옛날에 부가부가에서도 비슷한 경험이 있군요, 여러분들. 마치 다가와서 천사처럼 안녕 hi 하면서 막 우와 또 죽었어. <laughs> 이제 말도 안 하고 죽여. 자, 어쨌든지 둘이 뭐 친구인가? 더 시작하는 게 똑같네. 자, 어쨌든지 굉장히 무서운 세계란 거 알았습니다. 그냥 hi 한 다음에 그냥 툭 쳐서 죽여버리는 <laughs> 그런 게임이다. 자, 어쨌든지 여러분들 대략 500레벨 정도 키워왔습니다. 키워왔고 만렙 아시는 분들은 몇 렙인지 알리시는 분들은 알려주신다 그러면은 댓글로 한번 글 좀 달아주시면은 참고하도록 할게요. 자, 어쨌든지 이제 한 이틀 정도 된 H 여러분들 열심히 훈련을 하고 해서 드디어 500렙 가까이 됐습니다. 자, 이제는 슬슬 보스라는 거 잡아볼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이런 보스를 미니 보스라고 부르나요? 자, 어쨌든지 자, 이번에 잡아볼 거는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토무라. 한번 토무라 잡아보도록 할게요. 오, 토무라 근데 생긴 거 우와 진짜 멋있는데? 오, 같이 앞에 찍어 이렇게 해서 사진 좀 찍어주실래요? 자, 하나 둘 셋 한번 찰칵 갈게요. 잠깐만 뒤로 좀 뒤로 가고 다시 <laughs> 이렇게 해서 자, 하나 둘 셋 한번 사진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잠깐 얼굴 마우스 치우고 찰칵. 자, 어쨌든지 이렇게 오늘은 한번 그럼 토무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제 그리고 이제 다음 뭐라 그럴까 넘어가는 데는 이제 레벨이든 힘이든 얼마나 필요한지 아시는 분들은 달아주신다 그러면은 그거 참고해서 또 더 빨리 키울 수 있을 것 같네요. 여러분들 한 번씩 댓글로 중요한 정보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한번 토무라 잡아볼게요. 여러분들 올포원 일단은 내 지금 올포원이고 한번 가볼까. 잠깐만, 일단 내가 쓸 수 있는 키가 Q키, Z키가 있는데 일단은 자 이렇게 해서 Q 싸움을 시작한다. 피를 빨아들이고 Z로 그냥 도망가면서 밀어버리면서 너 어디 가니? <laughs> 다시 Q키 빨아들여. 빨아들이고 또 날려버리고 빵! <laughs> 굴러다니는 것 봐. 다시 Q로 눌러서 스킬로 그냥 이렇게 빨아들이고 다시 날려버리기. 빵! 근데 이게 잠못 잡을 때보다 물론 잠못 잡을 땐 잠수 타스가 있는데 레벨이 참 잘 오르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laughs> 보스 잡으니까는. 그래도 이제 잠못 잡을 때보다 레벨이 빨리 오르는 느낌이어서 좀 더 빨리 이제 레벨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일단 때려버리고 날려버리고 Q로 또 스킬 먹어버리고 Q, Q, Z, Z.
이렇게 하면서 마무리. 우와, 경험치 몇이야? 20, 100, 1000, 만, 10만, 10만 정도 들어오네. 자, 요렇게 여러분들 일단은 500렙을 찍었다. 아, 신난다. <laughs> 한 번 더 잡아볼까요? 한 번 더 잡고 마무리 갑시다. 아, 그리고 뭐 돈은 여러분들 20, 100, 1000, 만, 10만, 100만, 130만인데 이거 어디다 써야 되지? 딱히 뭐라 그럴까, 딱히 뭐 요거 지금 전설이기 때문에 뭐 다른 거 바꾸고 싶진 않은데, 돈 혹시 이거 바꾸는 거 말고 또 뭐 쓸 데 있는지 알려주시면은 그것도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또 날려버리고 다시 한번 흡수 날려버리기 빠. 오. <laughs> 또 있으면 스킬도 다른 거 또 쓸 수 있거든요. 어쨌든지 그거는 다음번에 볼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또 한번 이렇게 또 빨아들이고 받아라! 날려버리기! 안 날아가네? 아허, 안 날아갔네. <laughs> 토무라! 때려버리고 날려버리고. 잠깐만, 어디 갔어 토무라? 오, 엄청 빨라 달려오는 거. 오, 소름 돋게 빨라. 이속보소. 때려버리고 이제 진짜 마무리 가면서 레벨업도, 오, 2씩 레벨업 하는데, 자, 한번 저쪽 앞에도 또 보스가 있는데, 저것도 한번 도전해볼게요. 이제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요 앞에 이 친구의 이름은 갱오크? 아닌데 갱오카? 자, 어쨌든 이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Q 누르고, 한 번도 도전 안 해봤거든요. 이거 잡을 수 있으려나? 피 안 나는데 거의? 잡는데 시간 엄청 걸리겠는데? 딱히 뭐 크게 맞지 않으면 죽진 않을 것 같은데, 잡는데 좀 걸리겠네. 잡긴 잡는데. 못 잡는다. 와, 한 방에 죽어버리네 나. <laughs> 그냥 한 방 스치니까 죽어버렸는데? 자, 어쨌든지 오늘은 여러분들 이렇게 500렙 정도 맞춰왔다는 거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한 번씩 궁금한 질문드린 거 한번 답글 달아주시면 그거 참고해서 더 빨리 레벨 올리도록 할게요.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 뿅뿅뿅 뿅. 우와.